한반도 및 남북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옵시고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의 부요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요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대체 신학에서 깨어나 이스라엘을 볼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 위에 긍휼을 베푸시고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스라엘을 다른 여러 국가 중 하나 정도로 생각하고 선교 차원에서 이스라엘 구원을 위해서만 기도드리는 정도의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가 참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하며 지금 회복되고 있는 이스라엘을 성경의 이스라엘로 믿고 있는 자들을 이단시하고 무시하는 지도자들이 대부분입니다. 한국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 위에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시어 이천 년 전 열방으로 흩어졌던 이스라엘이 이제 때가 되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키비의 아이비에스 교육과 토라 예슈아를 읽고 배우는 운동이 전 교회로 확산되게 하시옵소서. 한국교회 안에 대체신학의 악한 진지가 무너지고 뿌리가 뽑히고 파멸되게 하여 비전 오호를 품고 이스라엘로 달려가는 새로운 세대가 일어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유월 삼일 대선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분이 선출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 대통령이 국회에서 불법적으로 탄핵소추안이 의결되고 헌법재판소에서 부당한 파면을 선고받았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 대통령의 희생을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하나의 밀알로 받아주셔서 어린 아이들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이 총궐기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정선거를 바로잡고 선거관리위원회가 새롭게 거듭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월 삼일 대선에서 요셉 같은 믿음이 있는 신실한 자가 대통령으로 선출되어 당면한 대한민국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더 발전시키게 하옵소서. 보수 세력들이 분열하지 않고 일치 단결하여 새 대선을 준비하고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삼. 한국 땅에서 낙태, 동성결혼, 자살, 마약 등 가증한 것들이 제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에 침투한 더블유씨씨와 엔씨씨케이 그리고 더블유이에이 등 종교 혼합주의가 교회 내에서 온전히 제거되도록 모든 교회가 깨어나게 하시옵소서. 이 땅에서 낙태, 동성결혼, 자살, 마약 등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들이 제거되도록 모든 교회에서 투쟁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 북한 공산주의 독재체제가 붕괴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세워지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권이 없는 북한의 공산주의 체제가 스스로 무너져 자유민주적인 정부가 세워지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 파주 헤이리 홀로코스트 전시관에 많은 성도들이 관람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파주 헤이리의 홀로코스트 기념 전시관이 세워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동안 전시관을 세우기 위해 기도와 물질로 헌신한 많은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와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은 하마스의 기습 테러 공격에 대한 이스라엘의 보복 공격으로 일어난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이스라엘 정서와 반유대주의가 한국에서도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에 세워진 홀로코스트 기념 전시관을 찾는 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전국의 모든 교회 성도들이 찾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배우기 원하는 열풍이 불게 하시옵소서. 이 전시관을 통해 에이디 칠십 년 이스라엘이 전 세계로 흩어진 이후 그들이 겪은 고난과 참상을 깨닫게 하시고 많은 경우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이 고난을 받은 것임을 깨닫고 회개하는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또한 이스라엘이 인류 역사 가운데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이룬 사실들을 보게 하시고 그들을 향해 빚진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기념관을 통해 한반도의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통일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을 성경적으로 바르게 이해하고 사랑하며 이스라엘로 달려가는 나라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매월 삼만 원의 지극한 사과나무 한 그루의 사랑이 계속 심어져서 전시관 운영이 원만하게 운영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교회의 머리 되시며 한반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보수우파 세력들은 연합하고 단결하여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할지어다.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서 부정선거를 계획하는 세력은 사전에 드러나고 무산될지어다. 자유민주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무너뜨리려는 세력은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우리의 왕 메시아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이천이십오 년 Jerusalem의 평안을 위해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에 충만할지어다. 아멘. 이 모든 간구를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